네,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남코 대전이 <laughs> 아닙니다. 네. 네코대모험이죠. 네, 오늘은 이제 그거 할 거예요. 네, 오늘은 길드 토벌, 이건 오늘은 다 함께 보스 배틀입니다. 네, 오늘 다 함께 보스 배틀이 길드 토벌 쿠키런 킹덤이죠. 아니, 근데 너 오늘 근데 계속해서 남코 대전쟁하고 쿠키런 킹덤 이렇게 두 개 기억으로서 언급했네요. 네, 실수를 해서 네. 아, 제가 이거 원래 찍고 있었어요. 네, 제가 이거 찍고 있었는데 분명 배터리가 12% 남았거든요. 네, 이거 촬영하는 기기가. 근데 12% 넘었는데 전원이 꺼졌어요. 네, 그래가지고 영상 찍다가 봉정가 나서 그래가지고 한 3분 정도 손해봤죠. 네. 네, 그래가지고 3분 정도 손해봤어요. 네, 근데 원래 그건 모르겠고 어쨌든 그거에 저한테 문제가 좀 되긴 했어요. 네. 한 그렇게 해가지고 배터리가 그렇게 12%나 남았는데 다 꺼져가지고 그래가지고 3분 정도를 손해봤는데 그래가지고 다시 찍는 겁니다. 네. 그래가지고 <laughs> 그냥 합니다. 네. 왜 이거는 약간 배틀 형식처럼 일단 스킬을 쓸 수 있네요. 네. 네, 스킬 쓸 수 있으면 뭡니까? 그쵸? 네, 상대방이 B타입이네요. 네. 왜냐면 제가 제일 센 게 지금 스쿨드예요. 네. 제 지금 스쿨드가 제한테는 아마 제일 셀 거예요. 원래 카오스는 뭐 지금 더 셀 수도 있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형식적으로 말하고 있죠. 네. 잠깐만요. 이건 아니죠. 너무한 거 아닙니까? 갑자기 너무 앞으로 왔잖아요. 네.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죠. 하지만 깰 수 있습니다. 네. 계속 데미지만 이게 체력이 생각보다 강해요. 상대방도. 빨리 보스한테 가야 되는데 보스한테 갈 수 있나요? 아, 네, 갈 수 있겠네요. 네, 이 정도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번엔 보스전이거든요. 네, 일단 보스전이니까 슈퍼 보스 한번 쓰고요. 이게 보스네요. 네. 네, 여러분 이제 제가 보스한테 데미지를 넣으면 이제 저렇게 보스 데미지 스코어라는 게 위에 B등 B라고 되어 있는데 떠있거든요. 네. 그걸 보시면 네, 그렇게 이제 데미지가 뜨는 것 같습니다. 네. 어둠 속성 워시라고요. 네, 3만 점 넘었어요. 네, 3만 점까지 넘고요. 가볍죠? 4만 점은 가볍고요. 5만 점까지 갔네요. 오늘 여러분 뭐죠? 아, 네, 여러분 제가 5만 점까지 가니까 이제 이게 되네. 여러분 제가 지금 5만 점까지 제가 원래는 그냥 얘가 그냥 일반 모습인데 제가 5만 점을 넘으니까 이제 얘가 좀 더 강한 모습으로 바뀌었나봐요. 네. 네, 하지만 그래도 다시 7만 점까지 왔고요. 네, 다시 근데 그렇게 엄청나게 센 데미지가 들어가가지고 모든 캐릭터들이 제 거에서 다 죽었나봐요. 네. 어쨌든 그래도 다시 9만 점까지 생각하고 10만 점 채워봅시다. 네. 10만 점 가야죠. 네. 갔죠? 네, 10만 점 채워요. 네.
만 점까지 갔어요, 저도요. 네, 첫 판인데 11만 점이네. 네, 저의 첫판 데미지는 11만 4,948점입니다. 네. 괜찮네요, 네, 이 정도면. 네, 그럼 밀리진 않았어요, 네. 밀리진 않아서 다행이네요, 네. 네, 토벌랜에서 이게 네, 뭐 그렇다 칩시다, 네. 제가 여기 전투력으로만 따지면 한 5위 안에 드는데요? 제가 여기 전투력으로만 따지면 한 5위 안에 듭니다. 네, 제가 지금 21만인데 한 명 이기고 2명 이기고 3명 이기고 4명 이겼어요. 5명 이기고, 네. 한 5, 그렇게 되네요, 네. 한 5명에서 4명 정도를 제가 이겼어요, 전투력으로. 네. 근데 9위예요, 네. 왜냐면 제가 캐릭터가 좀 많거든요, 네. 캐릭터가 많은 것도 좀 바꿔요, 네. 랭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랭킹은 이렇게 돼 있는데요, 네. 여러분, 이게 very hard에서 막 1억 점 넘으신 분들도 계시네요. 무려 3명이나 있어요. 네, 근데 그럼 오늘 이제 했기 때문에 이제 할 거 없을 것 같은데 해야죠, 네. 네, 이번에는 이제 15단계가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냥그릴라 할게요. 이제 하드를 다시 깰 거예요, 네. 여기까지 하드를 깼네요. 그럼 다음은 이제 돌체나노 허스키난부터 깨도록 할게요. 여기 한 다음에 그 다음 스테이지 2-1까지 갈 수 있겠네요. 2-1 깰게요, 네. 좀 영상이 길어진다 하더라도 2-1까지 그래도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2-1 향한 여정이 시작됐습니다. 오늘 일단 챕터 1의 1스테이지는 다 완료를 한 다음에 2스테이지로 넘어가야겠네요, 네, 이제. 이제 하드 모드도 조금씩 진도를 좀 나갔습니다. 왜냐면 하드 모드를 깨가지고 얻을 수 있는 보상도 좀 있긴 있어요. 네. 왜냐면 이게 하드 모드를 깬다면 받을 수 있는 보상이 아예 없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 하는 거예요. 네, 보상 얻는 거 없으면 그냥 스토리만 달렸죠, 네. 근데 그래도 얻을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냥 달리는 겁니다, 네. 네, 일단 괜찮네요, 네, 이 정도면. 하드 모드도 원래 진도를 나간 거였기 때문에 보물도 이제 좀 모을 필요는 있어요. 근데 보물 모으려면 그냥 그렇게만 모으면 너무 시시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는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이 정도면 거의 깼죠? 일단 기본, 일단 초심도 좀 찾을 겸 일단 이런 데서 약간 하면 일단 진도도 나가고 일단 이런 식으로 하면 gem도 아까 주는 것 같았어요, 네. 이걸 하드 스테이지를 몇 개 깨면은 막 gem도 주는 것 같은데 막 그런 거 얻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어요, 네. 그래서 원래 그런 거 없으면 안 하죠, 네. 왜냐면 그냥 한 다음에 이제 very hard도 나중에 깰 것 같긴 한데 한 방이죠. 거의 한 방급인데요. 네, 일단 깼어요. 네, 그냥 깬 거예요. 돈 좀 주네요. 여기 9,000원이나 줍니다.
네, 돌진하는 허스키남 클리어할 거예요. 네, gem 5개 주죠. 이렇게 해도 gem 5개를 일단 얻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요, 이제 메인 스토리가 2-1 했잖아요. 네. 5개 스테이지를 깨가지고 또 gem을 얻었습니다. 네, 이제 2-1 가야겠네요. 네, 물속성 어휘대 등장까지 오늘은 할게요. 오늘은 2편이 마지막이겠네요. 네, 오늘은 이번 영상에서는 여기 스테이지가 마지막입니다. 네, 여긴 보스가 없네요. 네, 보스 없는 스테이지 흔하지 않죠. 네, 여러분 보스를 만나고 싶지 않으시다면 그냥 쉬운 데로 오세요. 제 영상을 보시면 어디가 보스가 안 나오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최소 한 군데라도 있으면 거기서 하면 되죠. 네. 확실히 아직까지는 좀 쉬운, 확실히 아직까지는 거의 다 쉽기 때문에 그나마 어려운 거 거의 메탈적 나오는 데 빼곤 거의 다 할 수 있어요. 네. 메탈적만 빼면 거의 다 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데미지 19,000도 들어가죠. 네. 네, 이겼네요. 네. 이렇게 일단 하드 스테이지도 이제 좀 깼네요. 네. 이렇게 오늘 한번 깨봤습니다. 네. 오늘 이런 것도 있네요. 네. 저 엄청 많이 주네요. 네. 오늘 다 함께 보스 배틀에서도 이제 이런 보상도 있는데요. 네. 아, 이제 gem이 다시 많아졌어요. 5천, 다시 50개까지 늘어났고요. 네, 5,000개라고 잘못 말했네요. 네. 투기장을 보시면요. 네, 제가 그래도 10점만 모아놓고 저는 아직 골드 갈 수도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실버에서 있을 거예요. 네. 이따가 곧 있으면 다시 골드로 가야 될 수도 있는데, 네, 어쨌든 그럼 오늘 영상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